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그림을 봐야겠다. 자, 오늘은 1세대 1 아파트 주거용 오피스텔 한 채, 그 다음에 아파트 비과세 전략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양도세 폭탄 피하기? 제목이 그렇게 보이죠? 네. 이 사람들은 이제 일단은 그 사례가 있는데, 좀 보니까 부동산이 되게 <laughs> 많았어요. 일단 여기 아파트는, 매매가, 그러니까 매수를, 한 7년 전에 했는데 한 4억 정도 했습니다. 4억. 근데 지금 현재 시세, 2024년도 현재 시세가, 대충 7억 5천 정도, 8억 정도 했었구나. 8억. 4억 5천인데 한 8억 정도 했고, 요 주거용 오피스텔이 문제예요. 요거는 뭐 1억 2천 정도 매수를 했는데 1억밖에 안 돼요. 근데 월세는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상가를 하나 갖고 계셨고, 땡땡 캐슬 아파트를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아파트와 이 주거용 오피스텔 이 두 개가 주택에 들어갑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이라고 했으니까 실질 과세 원칙이다 보니까 지금 주거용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이에요. 2주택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산다. 이거를 사게 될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 3주택이 되겠죠? 이 땡땡캐슬 아파트는 한 10억 정도 합니다. 근데 3주택이면은 세금이 아마 8천 이상 나올 거예요. 자, 이거를 조절을 좀 해야 됩니다. 조절. 어떻게 조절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세법에서 얘기하는 그 1세대 1주택이 뭐냐, 1가구 1주택이 뭐냐, 이거를 좀 먼저 봐야 돼요. 먼저 봐야 되는데, 1세대 1주택이나 1세대 1가구에 대한 얘기는 소득세법하고 지방세법 두 군데 나와요. 일단 제일 많이 봤던 부분이 이거죠. 1세대 1주택. 1세대가 양도일 현재 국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로서 해당 주택의 보유기간이 2년 이상인 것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게 1세대 1주택입니다. 1세대 1주택은 비과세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조정대상 지역 아래에 있다. 그런 경우는 보유기간에 거주기간까지 필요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이 내용이. 그래서 1세대 1주택은 이 정도로 보통 얘기합니다. 자, 집을 두 채를 갖고 있는데 1세대 1주택의 요건이 되려면 어떻게 되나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를 팔고 나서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야지만 1세대 1주택 요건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단서 조항이 없어졌어요. 그 단서 조항이 무엇이냐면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2주택 이상 쭉 보호기간을 기산한다 쭉 나와 있는데 이게 내용 길잖아요. 이거 잠깐 정리해 놓은 게 이거예요. 2주택 이상에서 2주택 이상을 보유한 1세대가 1주택 외에 주택을 모두 처분하는 경우를 말한다. 모두 처분한 다음에 신규주택을 취득해서 일시적 2주택을 제외한다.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보유한 1세대가 1주택 외의 주택을 모두 처분한 다음에 처분의 그 1주택을 보유한 날로부터 기산점을 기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기산점에 대한, 그러니까 보유기간에 대한 그 기간, 예전에 2년이었는데 그거를 이 단서를 삭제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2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이 그 한 주택을 팔잖아요. 그 팔고 난 다음에 바로 팔아도 그 1세대 1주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법이 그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1세대 1주택 1가구에 대한 내용은 여기랑 그 다음에 지방세법에서 1세대 1가구의 범위, 여기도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소득세법에서 얘기하는 주택 1세대 1주택에 대한 얘기는 양도세를 기준으로 하는 1세대 1주택을 의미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는 1세대 1가구 1주택의 범위는 취득세적인 측면을 얘기하겠죠. 자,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자, 이 상태입니다. 아파트 있고 주거용 오피스텔을 갖고 있어요. 그다음 상가를 하나 갖고 있고, 상가는 주택이 아니니까 이건 상관이 없고, 이거를 땡땡캐스를 하나 살려고 하는데, 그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사려면 취득세도 왕창 나오죠? 거기다가 아까 아파트 4억 5천에 샀었는데, 첫 번째 아파트 4억 5천에 샀었는데 지금 양도 시세가 한 8억이 넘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양도 차이만 해도 3억 5천, 4억 가까이 되는 거예요. 그 양도세가 엄청 나오겠죠. 이게 1억이 넘어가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양도세 부분 설명할게요. 예를 들어서 3주택이다. 아까 4억 5천 샀다 그랬잖아요. 4억 5천에 샀는데 지금 한 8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세가 8억 5천 정도 된다고 가정할게요. 세금을 한 1,000만 원 냈다고 가정하고, 세금 1,000만 원까지 안 냈을 것 같아요. 한 800, 600, 600 정도 냈겠다. 600 정도 냈고, 비조정 계산하기 1억 1,500이죠? 1억 1,500. 세금이 엄청 비싼 거예요, 지금. 양도세가 그 상태에서 사게 되면은 굉장히 비싸요. 자, 그래서 이거 전략을 어떻게 쓰냐. 양도세를 덜 내고 지금 이 땡땡캐스를 좀 원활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이 <clears throat> 시세를 보니까 한 1억 정도 돼요. 1억. 이거를 먼저 팝니다.
자, 이거를 먼저 팔면은 어떻게 되나요? 이거를 먼저 팔면은 1세대가 되는 거죠. 1세대. 1세대 1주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상관없어요. 이거를 팔고 난 다음에 바로 이걸 삽니다. 바로. 이걸 사게 되면 아파트가 이제 1세대 2주택이 되는 거죠. 1세대 2주택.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 요 아파트를 요거 산 날, 요거 이제 매수한 날로부터, 그러니까 등기한 날로부터, 아니구나. 계약일로부터입니다. 왜냐면 이제 계약하면은 이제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니까, 계약일로부터, 3년 이내에 이거를 팔면 일시적 2주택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3년 동안은 일시적 2주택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사이에 이 아파트를 팔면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이 아파트에 해당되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비과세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오피스텔은 1억 2천에 샀다고 했잖아요. 1억 2천. 근데 1억에 지금 시세가 1억밖에 안 되니까 1억에 팔아버리면 양도 차익이 없기 때문에 세금이 안 나오죠. 얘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사는 사람만 좋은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리고 이제 이걸 사고 나서 이걸 3년 안에 판다. 이렇게 전략을 세우면 이쪽에 있는 아파트, 또 이 아파트 해당하는 아파트도 취득세가 이제 그 고가주택이잖아요. 요거는 이제 고가주택이니까 취득세 잠깐만 볼까요? 한번 어떻게 2주택으로 보는 겁니다. 비조정 대상 지역이고 시세가 지금 한 10억 했어요. 2주택으로 보면 세금이 3% 정도 됩니다. 3%. 이게 왜 3%냐? 취득세 구간이 그렇게 돼 있어요. 6억까지는 1%, 6억부터 9억까지는 1.1%부터 쭉 올라가다 2.99 이렇게 하다가 3% 딱 되는 거예요. 9억이 3%. 9억 이상부터는 전부 3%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3% 구간에 들어가서 10억에 이제 3,300만 원이 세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중간은 안 되는 게 2주택이기 때문에 중간 안 돼요. 예를 들어 3주택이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져요. 3주택이다. 앞에 있는 오피스텔을 팔지 않은 상태에서 아파트를 먼저 땡땡 캐슬 아파트를 먼저 샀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세금이 확 올라가죠. 8%대로. 그러니까 요거를 조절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오피스텔을 먼저 처분을 하고 그 다음에 아파트를 매수를, 그러니까 땡땡 캐슬을 매수를 하고 나중에 처음에 있던 그 기간 긴 거 아파트를 3년 이내에 팔면 비과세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세금은 그런 거죠. 그 취득세하고 양도세는 이 제일 중요한 게 그 구간이 구간, 기간이에요, 기간. 언제 사고 언제 팔고 하는 그 기간이 제일 중요해요. 그거에 따라서 세금이 천차만별로 바뀌면, 취득세 같은 경우도 아까 보면은 그 3% 구간 3,300만 원에서 잘못했다 그러면 8,400까지 확 올라가고, 반대로 양도세 같은 경우도 양도세가 비과세 요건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뭐 예를 들어서 OP를 하나를 못 팔았다 그러면은 아까 중간에 보신 것처럼 1억 1,500에 양도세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세금의 그 폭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상담을 할 때요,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계약을 하기 전에, <laughs> 팔기 전에, 사기 전에 상담을 충분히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하시는 게 제일 좋다. 특히 이제 공인중개사들도 그 세금을 많이 모르는 사람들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잘 안 해줘요, 세금을. 왜냐하면 이제 책임지기 싫으니까 <laughs> 대부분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여러 이제 뭐 세무사도 괜찮고, 이제 여러 이제 상담 하신 좀 전문가들하고 상담하신 다음에 이렇게 뭐 취득하거나 이제 매도를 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그 상담 사례가 굉장히 <laughs> 많아요. 뭐 굉장히 많은데 제가 중간중간에 정리한 내용들만 이렇게 올려요. 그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